고집도 세고 떼를 부리고 원하는 걸 안 해주면 엄청 울고 드러눕고 육아나 훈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장난감 안 사준다고 이렇게 드러누워 있는 애들 보면 대부분이 18에서 24개월짜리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할 때 놀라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. 올게 왔구나.
언제쯤부터 그러면은 뭐 규칙이나 생활 습관이나 이런 걸 일러줘야 돼요?
아, 그게
생떼를 막는? 차가 없어서 싫어. 아니면 이 국수를 달라. 국수가 아니라 뭐 국이 식었다. 물을 달라. 사회성인데 유혜림 님도 질문을 주셨는데요. 19개월 남아래요. 근데 요즘 고집도 세고 떼를 부리고 원하는 걸 안 해주면 엄청 울고 드러눕고 이러고 있나 봐요.
네.
근데 위험한 물건을 달라고 하는데 그런 건 끝까지 안 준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한 번은 아기가 바닥에 머리를 박았다고 해요.
<laughs> 예.
이제 자기가 화난 걸 막 표출을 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육아나 훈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아이.
애가 상처받을까 봐 걱정이 된다. 이렇게 남겨주셨거든요.
사실 19개월에는 워낙 정상적으로 이래요. 왜냐면 19개월쯤 되는 아이들은 이제 슬슬 엄마하고 상관없이 혼자 잘 걷거든요. 그러니까 독립적인 마음은 강한데 아직 이 전두엽의 발달, 그러니까 사고를 담당하는 뇌 발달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 억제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왜 길 가다 보면은 장난감 안 사준다고 이렇게 드러누워 있는 애들 보면 대부분이 18에서 24개월짜리 아이들이에요.
아, 그렇구나. 네.
그래서 이 아이는 전형적으로 자기 나이에 맞게끔 발달을 잘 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뜻대로 안 되면 주장은 열심히 하는데 또 상당히 세게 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첫째, 아이가 머리를 이렇게 박거나 했을 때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.
놀라죠. 혹시 이게 무슨 문제 행동인가?
놀라고.
네.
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게 버릇이 되면 어떡하나 하는 것 때문에 훈육을 확실히 하시려고 하는데요.
네.
실은 이때 아이들은 너무나 뇌발달적으로는 정상 행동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할 때 놀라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. 올게 왔구나. 정상 발달이구나.
네.
그러면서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 아이가 지금 이 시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내가 주변에서 보호를 할 것인가로 가야지, 훈육은 여러분 이런 거죠. 이걸 시켰을 때 학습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아직 그럴 머리는 없습니다. 이 아이들이.
그럼 그냥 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상황에서는?
제일 중요한 게 달래거나 아니면 다른 것도 재밌는 걸 줘가지고 잠시 잊게 하는 게 좋아요.
네. 아.
그리고 많은 부모님들 그때 막 그냥 고집 부리고 억지로 가르치겠다고 하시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아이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 그쵸. 네.
예, 아까 말씀드린 걱정을 하시다시피, 그러니까 이때는 괜히 뭘 너무 가르치려고 그러지 말고, 예를 들면 이제 저도 똑같은 일을 많이 겪지만 꼭 무슨 장난감을 사는 그 가게를 가면 울고 난리가 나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길을 안 간다든지. <laughs> 그다음에 막 그 장난감 안 사준다 넘어가면은 이제 오늘 하나를 샀으니까 안 된다고 얘기하다가 정 안 되면은 돈이 없다고 한다든지 하여튼 그래갖고 잊어버리게 시켜서 달래야지, 정면으로 다 포기하면서 안 된다 야단치고 암만 뜯어 말려봤자 이때 아이들은 상처밖에 안 받아요.
그리고 훈육은 언제부터 하는 게 좋으냐? 적어도 한 24개월이 넘어가야 됩니다.
네. 그때 안 된다 정도는 할 수 있는 건가요?
근데 종류에 따라 다르고요. 그때 꼭 안 되는 걸 가르쳐야 될 아이, 그러니까 행동은 폭력적인 행동만 잡아야 됩니다.
아, 네.
던지거나 물거나 <laughs> 사람을 공격하거나 그런 아주 어떻게 보면 의도된 공격성만 안 돼. 그러면 엄마가 아파.
네.
호해줘. 이런 식으로 처음에 들어가야 되고요. 그 외에 밥을 좀 더 안 먹는다든지 고집을 좀 부린다. 이거를 가지고 부모님도 훈육을 하기 시작하면 아마 아이들 행동 중에 80%는 훈육을 해야 될걸요. 그러면 아이는 자율성이 없어지고요.
네.
오히려 더 인격적으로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24개월부터 훈육이 들어가시려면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행동부터 막는다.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다 막으면은 아이가 너무 위축되고 자율성을 잃어버릴 수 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
그러면은 그 훈육이라는 게 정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24개월은 폭력적인 걸 안 된다고 하고 그 이후에는 언제쯤부터 그러면은 뭐 규칙이나 생활 습관이나 이런 걸 일러줘야 돼요?
네. 그게
생떼를 막는? 네.
생각보다 지금 큰아이가 혹시 생떼를 부리나요?
불이죠.
지금 몇 개월이죠, 아이가?
36개월 조금 지났습니다.
그러면은 한 예를 들어 봅시다.
네.
어떨 때 생떼라고 느끼십니까?
예를 들어서 아침에 자기가 밥을 먹기 싫어요.
네.
그러면 나는 밥 먹기가 싫어 라고 하면서 온갖 걸 막 트집을 잡는 거예요.
그쵸.
뭐 기차가 없어서 싫어, 아니면 이 국수를 달라, 국수가 아니라 뭐 국이 식었다, 물을 달라는데 물이 맛이 없다, 우엉차를 달라, 뭐 이런 식으로 막 생떼를 잡는데 그게 그냥 밥을 먹기 싫어서 결국 트집을 하고 떼를 부리는 거잖아요.
네. 그쵸. 바로 그거예요.
네.
밥을 먹고 싶지 않다는 거는 일종 기호 아닌가요? 그게 왜 규칙으로 들어와야 되죠?
네. 아, 근데 아침을 먹는 게 습관을 저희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바로 그거예요.
네.
아침을 먹는 게 왜 습관이라야 될까요?
어, 네.
저는 그래서 오히려 바로 그런 부분은 아이의 기호이고 우리 아이가 왜 아침에 밥 먹고 싶지 않을까부터 들어가야 돼요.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왜냐하면 밤에 분명히 배를 비웠으니까 아침에는 배가 고플 거 아니에요.
네. 네.
왜 그 아이는 아침에 배가 안 고플까요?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
똥을 못 넣어서 그럴까요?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?
아니면은 아침에 입맛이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.
네. 음.
우리 어른도 왜 입이 칼칼해서 아침에 잘 안 당기는 아이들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그런 경우는 저는 우리 아이들도 분석을 해보면 아침에는 제일 나쁜 게 이런 거예요. 바로 이제 어린이집에 유치원을 바로 가야 되는데 늦게 일어났어. 막 쫓긴 듯이 하다 보면 밥 분명히 안 먹어요.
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밥을 아침에 특히 안 먹을 때는 이것을 버릇을 잡을 문제가 아니라 아이가 10시부터 자게 해서 아침에 7시쯤에 상쾌하게 일어나게끔 하는 걸 만들면 돌아다니다 보면 아침에 7시 반쯤 되면 배가 고파요.
아, 그렇죠.
그때 주면은 안 싸우고 먹일 수 있는 거를 이거를 안 하시고 아침 밥을 먹여야 되는데 습관을 들여야지. 그러다 보면은 사이가 나빠지죠. 그리고 심지어 어떤 아이들은 밥을 싫어하는 아이로 바뀔 수도 있어. 억지로 먹이다 보면.
억지로 먹이는 건 진짜 하지 말아야겠네요.
예. 그래서 바로 이제 먹는 거 이런 것은 버릇이라기보다는 아이가 왜 안 먹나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.
ADHD인데 약 먹으면 완치가 될 수 있을까요?
저는 정말 체질적으로 ADHD 기질이 있다면 약을 먹는 것이 아이가 발달을 잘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런 지능 저하 같은 걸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? 특히 어릴 때 머리쿵을 한 적이 있대요.
뇌출혈을 비롯하여 뇌에 조그만 손상이라도 가면 다른 증상이 많이 생깁니다.